배우들과 함께 보는
SBS 월화 드라마 트롤리.
습 멘터리 일, 이, 삼, 사 회.
지금 시작합니다.
이리고
비비고요?
근데 이때 말을 못 건, 못 건넸잖아요, 박희순 씨한테.
저한테. 네.
저 울음소리가 멀리서 들었는데도 어, 너무 감정이 전해지고 되게 마음 아팠어요. 그래서 저 뒤에서 울었어요.
어...
따로 울었어요. 촬영하실 때.
자기는 우는 거 아니었잖아요.
아, 그러니까 안 찍고.
어,
박희순 씨.
근데 저걸 또 되게 여러 번 가셨어요.
맞아.
음.
대한당 남중도 국회의원의 장남 남모 씨가 오늘 밤 여덟 시 오십오 분경 한강 고수부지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남 씨는 서울 강남의 유흥업소에서 있었던 음주폭행 사건으로 인한 집행유예 기간 중이었던 지난 삼월.
너 지훈이 이렇게 사고치고 다닐 바에야 어디로 사라지면 좋겠어.
아, 저게 얼마나 마음에 걸릴까?
저렇게 막 걸리지.
음.
그러니까 꼭 죽기 전에 마지막 그 멘트가 걸려.
음, 맞아요.
사실 저렇게 파편적으로 편집이 돼 있는 게 대본 읽기엔 되게 어려웠는데
맞아. 어.
맞아요.
찍어놓은 거를 보면은 또 몰입감이 오히려 도움이 되네요.
대본이 약간 퍼즐 같은 느낌.
음.
정말 두 분 많이 우셨죠. 눈물 마를 날이 없었죠, 두 분은.
네.
박희순 씨 진짜 많이 울었어요.
아니에요. 김현주 씨가.
저 이제 마지막에 몰아서 울었고.
어, 그, 그 사회 이후 얘기는 하지 맙시다.
아, 그럽시다.
예, 예.
뭐 저희가 사실 알 수 없는 감정이고 실제로 겪는다고 해도 그 고통은 표현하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아마 이 씬을 찍을 때는 박희순 씨가 굉장히 좀 힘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어떤 마음으로 하셨나요? 그날 굉장히 힘드셨던 것 같은데.
단장이란 표현이 있더라고요. 창자가 끊어진다라는 표현인데, 아, 이 작품 하면서 많은 감정씬이 몰입을 하다 보니까 아, 그게 아, 어떤 느낌인지 조금은 알 것 같은.
비슷하게 알 것 같은.
예, 예. 음.
저 남지훈 애를 가졌어요.
뭐라고요?
너 집 앞에서 많이 놀라더라.
음. 많이 찾아와 우리 집에 <laughs> 사람들이.
저기 교통도 안 좋은데 그렇게 많이들 찾아오대.
음.
우정 오피스텔 오백칠 호요. 복층. 거기서 같이 지냈어요.
쟤도 얼굴이 묘한 게 여, 여러 가지가 있어. 수빈이.
수빈이.
어.
음.
납골당은 못 갔어요. 뭐 어딘지 몰라서요. 다음에 데려가 주세요.
그러니까 되게 미묘한 게 되게 순수해 보이고 또 베일에 쌓여 있으니까 아, 이 작품의 굉장히 키 포인트인 것 같아.
둘의 관계도 사실 이제 처음 만나는 사이인데 이런 중요한 사실을 지금 나누고 있는 그런 설정인데 어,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아.
어, 예.
어.
수빈이가 갖고 있는 분위기가 저 씬을 다 만든 것 같아요.
어. 어. 무서운 신예가 지금 탄생했습니다.
음.
수빈 역의 수빈.
예.
그래서 말인데요. 저 좀 재워주세요.
그러니까 되게 자연스러우면서 감정이 정확해.
다들 너무 극찬을 해주시.
넌 좀 조용히 하고 있어.
근데 저는 되게 놀랍고 황당한 정보 소식이긴 한데 지금 제 자식이 없잖아요. 제 곁을 떠나서. 그 자식이 남겨놓은 어떤 그 아이의 흔적 같은 거를 수빈이를 통해서 그리움을 좀 채울 수 있는 그런 좀 어떻게 보면 이기적인 마음 같은 게 앞섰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나는 수빈이를 다른 사람들은 좀 다 반대하고 거부하고 뭐 그랬는데 저는 조금 데리고 있고 싶었던, 그리고 물론 확인 차원에서도 데리고 있고 싶었지만 그런 마음이 좀 많이 앞서 있었던 것 같아요. 연기할 때.
그래서 내가 대본을 봤을 때보다 혜주가 수빈을 그 받아들이고 보호하는 게 굉장히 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셌어.
음. 받아들이는 게. 음, 음.
어.
이렇게까지 하나 하셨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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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전체를 보니까 이해가 가더라고.
음.
어.
예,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지는 몰랐었는데 저를 많이 걱정해주고 많이 이렇게 챙겨주는 게 오랜만이었던 경험인 것 같아요. 좀 길 잃은 아기 고양이 마냥 막 비 맞으면서 생활을 했는데 누군가가 나를 이렇게 걱정해주네? 이 마음에 정말 좋은 사람이다. 진짜 좋은 분이구나. 이렇게 마음이 좀 바로 열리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우재가 다 했어.
그러니까 맞아. 다 따먹었어.
가만히 있다가 어.
어, 다 따먹었어. 혼자.
눈치 게임이 눈치 게임.
음, 눈치 게임씨.
치고 들어가는 게 틀릴까 봐 초긴장 상태에서
서로 대사들이 막 한마디씩 있으니까 사이사이 들어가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막 윤서야, 남윤서 뭐 이런 대사들이 많아서
어.
그만해.
가지고
그만하라고 윤서야. 조금 막아 뜨기만 하면 그냥 윤서야.
뭐 누구든 윤서야로 채웠어.
<laughs>
<laughs>
그렇게 정했는데 진짜 톱, 톱니바퀴처럼 잘 들어갔어.
어, 맞아, 맞아.
저기 우리 다 같이 찍은 처음이었을 거야.
맞아요.
네.
아, 근데 수빈이는 절대 긴장하지 않아.
저 엄청 긴장 많이 했었어요.
오늘도 긴장 안 하더니.
그러니까
음.
잠을 못 잤대.
네.
아,
거짓말해.
아니 진짜.
길 잃은 고양이가 아니라 길을 잘 찾는 고양이 같아.
아니면 그 뉴스에 나고도 괜찮겠다.
아, 정말
멋있잖아.
국회의원 아들이래.
진짜로 황당해서 내가 정말 저
음.
운전박대 당하고.
연기가 아니야 저게. 오, 저 배우 봐라.
정말 황당해 하시네요.
어.
어, 말문이 막히지.
아, 저, 어, 투톱이야 투톱.
아, 윤서가 여기서. 음.
어, 엠지 투톱이 아주 죽여.
음.
우리 아빠 너 같은 애가 함부로 막말해도 되는 사람 아니야. 그리고 남지현이 아무리
솔직히 내 윤서 편 들고 싶었어. 아주 속이 다 시원했어.
나 남지훈 쓰레기라고 생각해본 적 없는데.
아, 포스 저 어디서 저런 게 나와?
그래서 내가 지금 기다리는 거지. 꼴. 네 입으로 남지훈 쓰레기였다면서.
우리 안 보여.
그럼 어, 어디다 대?
둘만의 세계야 지금.
어디다 대?
윤서가 저 때 언니한테 처음 보는데 나쁜 말 해서 미안하다고 엄청 사과를 해주는 거예요.
어, 어, 쟤도 보통 아니야, 쟤 윤서.
그래. 그럼 넌 쓰레기 애를 임신한 축하해.
야! 남윤서!
남윤서 그만하고!
<laughs> 나왔다.
<laughs> 남윤서 파티.
나면 그만해 윤서야.
어. 다행히 앞에 네가 윤서야를 했기 때문에 어, 어, 놓치지 않고 치고 들어갔지.
이게 시작이. 윤서 욕하는 거 지나갔어요?
아, 이거 편집을 했네.
아 맞다.
음.
욕하잖아.
예.
욕을 얼마나 잘했게.
맞아. <laughs>
쟤가 제일 잘해.
어, 욕을.
너네 둘은 되게 몸사려.
욕을 진짜 윤서가 맛깔나게, 그치?
어, 어.
연습을 많이 했나 봐.
그러니까
음, 어쩜 그래?
어떻게 어떻게 했는지 다시 한번 봅시다.
네 입으로 남지훈 쓰레기였다면서.
음, 이제 보자. 집중해야 돼. 뒤돌아 앉아 있는데 잘 봐.
그만해라. 좀 너무 기대를 했나 봅니다.
아니야, 약간 빨리 도는 것 같아 지금.
아닙니다.
<laughs>
넌 지훈이랑 사귀다가 임신을 했고
그래야 되는 거야.
아, 어떻게 저렇게 조용조용
불량한 사고가
저 톤 좀 봐.
음.
얘기하는데
그래서 지훈이
너 그래야 되는 거야?
아주 카리스마가
온 것뿐이야.
아니, 나 뒤에 있는데 안 들리더라고요, 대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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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게 정확하게 표현이 되더라고.
음.
그래서 형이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어.
그래서 그건 복식 호흡을 해야 되는 거야? 흉식 호흡을 해야 되는 거야?
어, 진작에 물어봤어. 야, 그거 복식호흡이야, 흉식호흡이야. 그냥 하는 건데요.
<laughs>
예, 근데 두 분 선배님들은 거의 말씀이 없으셨잖아요.
음.
근데 말씀을 안 하고 계셔도 진짜 그 존재감이 어마어마하네요.
나
저는 사실 그, 그, 그날 두 분이 좀 많이 편하게 하-, 가시는구나 오늘 그 생각을 했는데
얻어먹었다 생각했지.
음.
이거 영상 보니까
커트를 많이 잡아줘서 그래.
그렇지. 사이사이 많이 넣어줬잖아.
너무 방식, 아, 이게 너무 좋은데요?
음.
음.
아, 이 씬이 되게 좋더라고.
트롤리 기대됩니다.
나
감독님도 이 씬이 되게 좋다 그러더라고.
어, 우리
음,
음.
처음에 되게 많이 긴장했었잖아요.
맞아, 맞아. 어, 어,
사람들 많이 나오고 이래서 이거 어떻게 다 찍냐 이랬는데, 근데 어렵게 찍지도 않았어요.
어.
막상, 그쵸?
우리 엠지 투톱이 아주
음, 음.
엠지.
두 친구가 잘해줘가지고.
어, 그럼 아, 내 건 좀 보지 맙시다. 창피하니까.
보자, 눈물. 남자의 눈물. 투선실이구나.
해줘요.
그 지승규 사건
어, 어,
음.
그거지?
어.
아니야. 당신 때문 아니야. 당신 잘못한 거 아니야. 당신 잘못 아니야, 여보.
아, 이 비슷한 말을 조금씩만 다르면서 세 번 연달아.
어, 맞아. 우리 대사가 좀 그랬지.
이날도 살짝 숨죽여서 연기를 본 날 중에 하루였습니다. <laughs> 진짜예요.
넌 원래 지켜보는 신이어서 볼 수밖에 없었어.
<laughs>
그래도 부모가 자식을 잃었잖아.
맞아. 같은 마음이지. 우리가 그거 아는데.
음.
나는
내가 그 마음을 아는데.
아, 못생겼어.
세상을 향 이 사랑에.
꼴보기 싫어. 씨.
나만 하는 거 아니지?
방금 그 눈물을 흘리면서 두 분이 이렇게 안는 이 장면이 사실 되게 슬픔을 서로 인제 보듬어 주는 그런 장면이잖아요. 근데 그냥 극을 넘어서 그냥 이 두 분의 아 이런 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그
그러니까 그, 그런 게 조금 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중도와 혜주의 그 관계도 있지만 이 혜주를 연기하는 김현주란 배우가 내 감정을 받아서 여기 오, 왔을 때 그런 지점들이 매 그 씬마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니까. 어어. 예.
그냥 이 인물 속에 다들 너무 잘 녹아들어서 저는 거꾸로 또 박희순 씨한테 그런 날이 있었고 내가 어, 나 이 생각은 못했는데 라면서 하게 되는 그 더 좋은 결과를 내게 했던 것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이 작품 안에서.
그러니까 그 감정씬 같은 경우는 안 되면은 자기 혼자 쥐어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번 작품에서는 서로 도움을 많이 받으면서
예. 예예예. 맞아요. 그게 너무 잘 보였어요.
음, 음.
어, 그, 네,
너무 소중한 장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감사해요.
아.
감사해요.
저는 늘상 부부가 너무 대단한 존재였거든요. 이렇게 신뢰관계가 어떻게 쌓이지? 부부라는 관계가 뭐지가 막 항 늘 궁금했었는데 저 장면을 제가 저 뒤에 문에서 빼꼼하고 보는데 아, 저렇게 뭔가 서로에게 가장 솔직할 수 있는 사람들이 부부 아닌가?
음. 음. 음.
저렇게 믿는 관계구나.
음.
근데 그런 게 너무 잘 보였던 장면이었고 그리고 그 순간에도 스태프분들도 다 막 와 너무 좋다 이러면서 같이 봤던 장면이라
음.
감독님이 나중에 그랬다. 자기 이 씬 제일 좋다고.
네. 네, 진짜 좋다고 하셨어요.
음, 음. 어, 제일 슬펐다고. 맞아. 왜냐면 그런 걸 좀 부각시켜줘야 될 필요도 또 있었고 우리가 앞으로 전개해 나가야 할 내용들이 좀 여러 가지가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자, 이제 너네 보자.
음.
긴장돼 얘는 둘이. 그렇지 않아요?
둘 다 미스터리라.
어.
아, 이거 놔요! 진짜 놓으라고요!
어른이 얘기하면 끝까지 들어.
저랑 지훈이 사귀었어요.
뭐 근데 그렇다고 걔가 지훈이 애라는 보장은 없잖아. 네 말대로.
할 말이나 빨리 하세요.
아, 그래.
수빈이가 유일하게 우재한테는
음.
맞아.
어,
깨갱.
네.
깨갱이야.
<laughs> 못 덤벼.
어.
네.
그럼 죽은 척 조용히 살아.
척하는 게 싫으면 그냥 뭐 죽어도 괜찮고.
그런 말 막 해도 돼요? 지금 다 찍히고 있을
어쩜 저렇게 춤도 춰낼 수가 있어.
저 씬이 그날이었어요.
머리가 좋은 거야.
제가 그 선배님 눈빛 보고 "너무 멋져요."라고 이렇게 툭 나온 전날이었습니다.
아, 저 진짜 어, 할만하다.
네. 네. 근데 정말 저도 아 말씀은 너무 나긋나긋 이렇게 막 이렇게 하시는데 그게 눈에서 나오는 게 뭔가 '이분한테는 덤비면 안 되겠다.' 이렇게 딱 와서 아마 거의 첫 장 첫 처음 뵐 때 장면이었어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
어.
가지고 제가 일기를 쓰거든요. 집에.
어.
그렇게
아,
아유, 아유, 그,
썼다라고 했어요.
후련하시겠어요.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어,
아유, 그러셨겠죠.
어.
아유.
거의 써 놔 가지고.
역시 그렇군요.
<laughs>
예.
<laughs>
거의 "눈빛이 너무 멋지셨당."
그랬는데 뭐라고 써 있어?
이렇게 했습니다.
아, 진짜?
<laughs>
아니, 다나카 그 소녀께서 당은 왜 이렇게 쓰세요?
아 정말 선배님이 캐치하신 것처럼 네 글 쓸 때만 제가 또
글 쓸 때만. 어.
어.
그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음.
코멘터리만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나카라는 별명이 있는데요. 수빈 씨가 말투를 다나카 말투를 아주 철저하게 써가지고 저희가 별명으로 다나카라고 부르고
네.
음.
있습니다.
정말 재밌습니다. 좋습니다.
아니, 우리 보통 넌 어디 살아?
음.
그러면 아, 전 어디 삽니다. 이렇게 얘기했대. 어, 무슨 구에 거주합니다. <laughs>
<laughs> 아, 무섭게 하려고는 안 했는데 저렇게 무서운 음악을 깔고 <laughs> 그 감독님이 막 밑에서 암각으로 찍고 수빈이 앞에서 막 울, 눈에 눈이 눈물이 그렁그렁하고 그래서 무섭게 보였던 것 같아요.
오, 걔가 지붕에.
그냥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계산적으로 행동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인 것 같아서요.
김무열 씨 말투가 굉장히 큰 힘을 가지고 있, 있는 것 같아. 되게 조곤조곤하고 릴렉스가 돼 있는데 여기에 그 에너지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예전에 작전할 때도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완전히 진짜 물이 오른 것 같아.
그게 너무 대단해.
음.
어, 그래서 나도 어, 놀랬어 많이.
그치? 의도하지 않았는데도 그거 뭐 배우의 힘, 그 배우의 힘이지 뭐.
어. 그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 평상시에도 말이 많아졌어. 말이 많아졌는데 그게 조곤조곤조곤조곤 이렇게 잘하. 그거 평상시에 그렇게 연습을 하나 봐.
우리도 그거 합시다.
그 합시다.
네.
<laughs> 합시다.
연습합시다. 음.
우리 평상시에 말이 없으니까 안 늘어 연기가.
음.
씨.
음.
아니
요거 설레죠. 요거 설레죠. <laughs>
이게 우리 작품의 유행어가 되지 않을까.
어, 유행어.
초반에 저희가 많이 미셨는데
근데 당신 갑자기 나한테 관심이 생겼어?
응?
갑자기 누굴 만나냐, 집까지 데려다 준 거냐 그렇게 물어.
나 좀 의심적인 게 하나 있거든.
아 이거 그게 그거 발견하고 그 이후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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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아,
립스틱.
음.
음.
근데 실제로도 선배님이 너무 서윗하세요. 정말 정확히 기억하는 때가 있는데 어느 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대기실에 와주신 거예요. 근데 무화과를 저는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laughs> 제가 태어나서 처음 먹어봤거든요. 그 생 무화과를. <laughs>
아, 몰랐어.
많이 크게 웃으시네요. <laughs> 무열이 그날 없었어?
없었어요, 저. 예, 무화과 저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어.
예.
그치, 무화과 나도 받았거든.
어.
어, 각방에 다 드렸어요.
<laughs>
예.
무화과 저는 못 받았는데.
넌 술, 술 줬잖아.
<laughs>
<laughs> 그래서 약간 의심이 있어 지금 이 상태에서.
네, 되게 아닌 척하고 싶어요.
어, 그런 이날따라 안 받아주더라고. <laughs> 어.
<laughs> 저는 사실 장면을 책으로 보면서 기대 반 우려 반이 있었거든요.
뭐 좀 일상적이기도 하고 뭐 그래서?
일상적이지 않게 보일까 봐 혹시나 이게 예예예예.
음, 음. 아, 우리 둘이 부부로 하는 거에 있어서?
음, 너무 다정하다라던가 뭐 너무 사이가 좋은 부부의 모습 그렇잖아요.
음. 현실적이지 않을 수 있지.
예예예. 장면들이 그냥 책에서 나왔네요.
근데 여보,
응?
너무 자연스러운데요.
그 평소에 그 당신 차에 말이야.
음.
당신이랑 우재 씨 말고도 다른 사람들도 많이 타지?
아닌가?
<laughs> 잘 가.
<laughs> 어 표정.
하지. 음.
<laughs>
저 찐이야 찐. 김현주. 저 김현주 찐으로 저랬어.
어, 어, 맞아, 맞아,
그래, 저런 게 바로 현실적인 표정이라는 거예요.
어, 어,
맞아.
저기서 내가 진짜 그치, 그 받아주는 표정으로
어. <laughs>
어, 어.
하면은 <laughs> 근데 표정이 <laughs> 너무
아, 저 콧방귀 낀다.
<laughs>
연기, 이봐 찐이야 찐. <laughs> 찐이지.
아니, 대본에 없던 거야.
아,
자기가
아.
아.
그걸 한 번 더 찝어주고 가길래 그래서 내가 아우 진짜 왜 저래.
왜 저래?
<laughs>
두 분이 서로를 정말 이렇게 동료로서 좋아하고 서로 이렇게 존중하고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봐왔지만 그게 정말 그냥 이 연기하시는데 보이네요.
우리 어떻게 했는지 궁금하긴 할 거야.
어어어 그랬을 것 같아. 왜냐면 자연스럽게 자라기가 힘든 것들이 좀 많이 있기도 했었으니까.
어, 그 어렵지. 어.
많이 배워갑니다 오늘 정말.
우리 더 좋은 배우가
<laughs>
너무 너무 좋은 배우가 되겠어.
되자. 음. <laughs>
윤서 중학생이야, 여보. 사춘기. 게다가 큰일도 겪었고. 지난 팔 년 동안 윤서를 가장 가까이서 본 사람은 나야. 그거 내가 보증해.
애 혼자 키우겠다고 나 지금 혼내는 거지?
아, 역시 똑똑한 우리 남편. 그걸 또 어떻게 이렇게 알아들었대?
미안해. 이렇게 옷을 벗길 뻔했어요. 조심 좀 해주세요.
미안해요.
<laughs> 아, 조금 놀랬어요.
허락은 맡았던 것 같은데.
당신 그거 알지? 내가 당신을 세상에 양보한 거. 나도 사랑해.
아우, 저렇게 사랑할까?
어, 정말 이 책에서 나오는 현실과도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그만하면 된 것 같아. 뭐야?
<laughs> 아니 근데 진짜로 저는 오늘 두 분 연기하신 거 처음 봤으니까.
<laughs>
저 말도 너무 대단하신 것 같은 게 어찌 보면 남편을 세상에 주는 대신 자기는 어떤 은둔자로서 사는 거잖아요. 계속 이렇게 지켜주고 그런 것도 너무 대단한데 부부라는 게 얼마나 대단한지 이 작품을 통해서 처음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음.
그런 저런 관계도 있구나 이러면서.
그래서 결혼할 생각이 생겼어요?
저는 살짝 아직 생각이 없습니다.
아직 없습니까?
네.
예. 그럼 아, 아직 이게 모자랐던 얘기네요.
되게 말씀.
우리
아.
그러니까 우리가 더 했어야 되네.
연기가요. 예.
<laughs>
아까 그래서 그 이렇게 옷을 벗길 뻔했다고 그 얘기를 하셔가지고 기억이 났는데 희순이 형이 저한테 피티샵을 물어보시더라고요.
예. 음. 아, 그거는 배 까는 것 때문에.
아.
그러니까
예.
진짜 엄청나세요.
<laughs>
다른 씬 찍은 게 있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들추는 씬이
진짜.
예, 예.
있었는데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니, 그게 여기 여보세요.
이쪽으로. 알죠? 뭔지 알 남자들 알잖아.
쥐어 짜셨어요, 형?
아, 그게 아니라 여기 갈비뼈가 금이 갔어.
Contraction? 예.
근데 이렇게 들면서 아, 이렇게 이렇게 한 거야. 내가 연기를 한 건데.
연기 반 뭐 위로 반 하면서 이 자세를 C컬을 여기 딱 만들어.
<laughs> 어.
그래서 내가 너무 웃겼었다.
예. 예. 아, 의외로 재밌게 하네 우리.
예.
<laughs> 어.
그러게 우리 이거.
<laughs> 그리고 짠 거야. 술 먹는 신으로 바꿨어.
아하, 역시.
아.
하.
의원님이 꿈꾸시는 세상과 사모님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근데 이거는 어떤 정치를 떠나서 일과 사랑 중에 뭘 선택할 것이냐 굉장히 어려운 얘기기도 해 사실.
음. 어려운 얘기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결혼한 입장에서는 어렵지 않아요. 아니, 일을 어떻게 버릴 수가 없는 게 일을 해야 먹고 살지.
그리고 일하면서 내 존재나 가치를 그걸로 증명하고 싶어 해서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건 일을 더 중시하는 사람들이겠죠. 근데 일도 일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 남중도는 어떤 그 정치를 또 굉장히 사랑하는 것 같은, 정치에 대한 그런 애정이 좀 깊은 사람이라는 느낌은 좀 들거든요.
음.
그래서 그게 단순히 다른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중도한테.
음. 세상을 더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한 것도 있지만 더 큰 야망도 있는 사람 같고.
음. 음.
그리고 그때 저기서 형이 애드립이었지만 왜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되냐라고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그게 중도를 확실하게
그러니까 그게 이제
맞아.
어, 말해주는
음.
중도로서의 음.
대사네요.
근데 전부 다 같지 않을까요? 어때요, 김현주 씨는?
저는 사랑을 택해야죠.
그래요?
아직 아직 혼자 계
김무열 씨는 어떻습니까?
사랑은 저 인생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의 인생.
예.
인생이 먼저죠.
사랑이 먼저라고요? 김무열 씨하고 그, 그분하고 같은 점이 뭐예요?
멋있네.
저, 저분이 하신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 얘기를 좀 짚고 넘어가려고.
어, 한번 아, 짚고 넘어간다고.
예. 어떤 뭘 짚고 넘어가시는 거죠?
아, 뭐 자리를 좀 비켜드려요?
예. <laughs>
<laughs> 아니, 어떤 공통점이 있냐고 했더니 인간인 거 빼고는
뭐. 음. 이 뭐라고? <laughs>
<laughs> 인간인 거 빼고는 다 다르대. <laughs>
그쵸. 맞아요. 같은 인간이다라는 것 빼곤 다 다르죠.
진짜로?
예, 진짜 달라요, 저희는.
맞아. 우리는 반반인 것 같아요.
음.
비슷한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그 댁은 어떠십니까?
음. <laughs> 우리 댁.
<laughs> 그 댁은 어떠십니까?
음, 홀로 아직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어, 잘 안 넘어가네.
그러면은 비슷한 사람 아니면 아주 다른 사람?
어, 좀 다른 분을 만나보고 싶어요. 좀 배울 게 많을 것 같아서요. 같은 성향보단.
아, 쟤 또 배우려다 거기서.
<laughs>
야, 사, 사랑은 배우는 게 아니야.
아, 진짜요?
네, 거기서 또 그 사람을 통해서 어떻게든 또 하나라도 배우려고 그런다.
그러니까 이 아, 문학소녀 진짜 아, 의외로 정말 잘하네 우리.
음, 음.
<laughs> 소질 있네.
<laughs> 어, 그것 아, 그것도 그렇고 진짜 좀 각자의 자리에서 다들 정말 너무 열심히 잘해준 거예요.
<clears throat> 음. 음.
제가 생각하고 기대했던 거 이상으로 나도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다들 진짜 너무 열심히 해줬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무열 씨 얘기한 것처럼 캐릭터에 다 숨을 불어 넣어준 것 같아서 배우들이, 제가 출연하는 작품이지만 이렇게 또 객관적으로 보게 된 것 같아서 좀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나온 씬 위주로 많이 봤지만 딴 배우들이 연기하는 거 슬쩍슬쩍 이렇게 봤을 때 아, 정말 어떤 배우도 하나 처지는 배우가 없을 정도로 너무 다 연기가 좋고 이 극에 이렇게 녹아들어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고 정말 우리 스스로 자화자찬이 아니라 우리 동료에 대한 존중, 존경심이 예, 생기네요.
음, 음.
예, 너무 좋네요.
음. 우리 이렇게 직접적으로 작품에 대한 느낌을 받은 건 오늘 처음인 것 같거든요.
<clears throat>
좀 걱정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더 좋은 작품이 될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을 오늘 조금 예, 갖고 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좀 좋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흠뻑 빠져 계셨고 두 분의 관계 그리고 또 배우로서의 서로 생각하는 것들이 그대로 연기에 묻어난 것 같아서 어, 저도 너무 기대되고 이 지금 오늘 본 장면들뿐만 아니라 나머지 장면들도 빨리 확인해 보고 싶습니다. 너무 잘 봤습니다.
본방 마지막 날에 그 배우로서 인물을 벗어난다라는 말이 뭘까라는 항상 늘 궁금한 점이 있었는데 선배님들을 통해서 그거를 이렇게 봤었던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아, 이렇게 몰입감 있게 한 인물을 크게 서사를 다루면 누군가를 보내주는 법도 배워야 되는구나를 선배님들을 통해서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어요. <laughs> 네, 아 진심입니다.
사 회도 역시 반전에 반전이 휘몰아쳤는데요.
갈림길에선 저희가 어떤 선택을 할지 궁금하시죠?
앞으로 더욱 재밌어질 트롤리는
매주 월요일, 화요일 밤 열 시 에스비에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많은 기대와
많은 기대와 시청
기대와 시청 부탁드립니다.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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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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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감사합니다.